시민 신고로 음주운전이 적발되는 경우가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 음주운전 의심 차량을 발견하면 즉각 112에 신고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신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찰차가 다리 위를 달리는 승용차를 멈춰 세우더니 운전자를 차에서 내리게 합니다. 지나가던 시민이 음주운전이 의심된다며 경찰에 신고한 건데 이 운전자 실제로 술을 마신 상태였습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는 0.093%, 면허 취소 수치인 0.08%를 훌쩍 넘겼습니다. 움직이지 않는 차가 있다는 시민신고가 접수돼 출동한 경찰. 경찰차로 차 앞뒤를 막은 뒤 운전자를 차에서 내리게 해 음주 여부를 측정해보니 혈중 알코올 농도 0.144%의 만취 상태에다 무면허 상태였습니다. 이처럼 시민신고로 음주운전자가 적발되는 경우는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 울산의 음주운전 의심신고는 2020년 3,090여 건에서 2023년 7,100여 건으로 82.2%나 늘었습니다. 올해 5월까지 접수된 의심신고 건수도 2,690여 건이나 됩니다. 올해 음주운전 의심신고 가운데 17%는 실제 음주운전을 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력이 이제 미처 커버할 수 없는 이런 취약한 부분에 대해서 울산 시민께서 112 신고를 해주시면 좀 더 음주운전이 근절되는 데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경찰은 음주운전 의심 행위를 목격한 경우 시간과 장소를 불문하고 112에 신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 음주운전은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는 만큼 112 신고 접수 시 총력 대응해 음주운전자를 검거하고 불시 단속을 실시하는 등 음주운전 근절을 위해 적극 대응할 방침입니다. KBS 뉴스 신건입니다.